It is rather for us to be here, dedicated to the great task remaining before us, that from these honored dead we take increased devotion to that cause for which they gave the last full measure of devotion. That we here highly resolve that these dead shall not have died in vain. That this nation, under God, shall have a new birth of freedom. And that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Under God.
안녕하십니까, 박상우입니다. 네바다주의 한 주민이 집회에서 링컨의 게티스버그 연설을 낭독하자 군중들이 큰 소리로 따라서 외칩니다. 바이든과 민주당이 국민들의 표를 도둑질했다고 들고 일어난 겁니다. 건국의 아버지들이 이룩한 미국을 이대로 멸망하게 내버려둬선 안 된다는 절규입니다. 선거 사기로 민주주의의 근간을 허무는 행위를 저지르는 민주당과 여기에 맞서는 시민들 간의 대립은 그야말로 남북전쟁 정도의 역사적 사건입니다. 네바다주 전 검찰총장 아담 렉설트와 미 보수연맹 사무총장 맷 슐랩은 네바다의 부정행위를 크게 질타했습니다. 여기도 지금 개표 결과가 공포되지 않은 swing state입니다. 엄중한 개표 조작이 자행된 곳으로 60만 장이 유권자 명단과 맞지 않습니다. 투표 권리가 없는 미성년자와 사망자, 타 지역 사람들이 대거 포함됐습니다. 11월 8일 네바다 북부의 클락 카운티 등 여러 곳에서는 공화당 감시원이 내쫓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법률팀의 시드니 파월은 11월 8일 이번 대선에서는 사망자의 투표, 소프트웨어 조작으로 swing state에서 최소한 45만 장의 바이든표를 만들어냈다고 밝혔습니다. 전 국가안전고문 마이클 플린의 변호사로 전 연방검찰인 그녀는 폭스뉴스에 출연해 45만 장의 바이든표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상하원 의원, 주지사, 지방의원은 공란으로 남겨둔 황당한 일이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파월은 또 민주당원이 Hammer and Score 카드 프로그램으로 개표 결과를 조작한 증거도 있다면서 조작 숫자는 총 투표수의 3%에 달한다고 폭로했습니다. 이 밖에 주디셜 워치의 탐 피트는 펜실베니아에서만 80만, 네바다주에서 15만 4천 장이 이름이 제대로 없는 무효표라고 밝혔습니다.
주디셜 워치는 또 250만에 달하는 유령표도 적발해냈습니다. 선거인 명부를 보면 황당하기 그지 없습니다. 1800년 1월 1일생이 수두룩합니다. 220년 전에 태어난 사람들이 무덤에서 나와 투표를 했다는 겁니다. 역사에 남을 개표 사기입니다. 전 공군 중장 탐 맥키너니도 스티브 배넌의 워룸에 출연해 폭로를 이어갔습니다. CIA가 개발한 Hammer and Score 카드를 민주당이 어떻게 이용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의 거물들은 이 프로그램의 효용성을 아주 잘 알고 있었으며 오바마도 2012년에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민주당 경선에서 우선적으로 사용됐다고 밝혔습니다. 조 바이든이 버니 샌더스를 3% 차로 이기도록 했다는 겁니다. 맥키너니 전 중장은 Hammer and Score 카드가 개표 부정에 사용된 점을 설명하면서 스탈린의 명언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유권자가 누구에게 표를 던졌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표를 누가 계산하는 거다란 유명한 말입니다. 결국 민주당은 이번 대선에서 스탈린의 가르침을 그대로 실천한 셈이 됐습니다. 황당한 일은 조지아 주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조지아 귀닛 카운티의 인구는 93만 6,250명인데 이 가운데 등록된 유권자는 58만 1,467명입니다. 유권자 가운데 70.21%에 달하는 40만 8,268명이 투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도 40만 8,268명이 던진 표는 81만 1,836표였습니다. 등록된 유권자 1명당 1.36장, 투표 참가자 1명당 1.99장을 투표한 겁니다. 미국의 저명한 인권 변호사 링컨 우드도 트럼프를 위해 무료로 봉사하겠다면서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는 조지아주에서 부정선거는 미 헌정의 위기라면서 이를 용납하면 미국민들의 자유가 박탈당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두움이 짙어지면 폭풍우가 몰아치고 그때는 모든 것이 끝난다면서 지금은 자유를 위해 그리고 미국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일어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링컨 우드는 월스트리트저널과 CNN이 가장 두려워하는 변호사입니다. 그는 2019년 발생한 닉 샌드만 사건으로 미 전역에 명성을 떨쳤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19살의 고교생이던 닉 샌드맨이 워싱턴 DC에서 한 미국 원주민에게 미소를 지은 일이 발단이 됐습니다. 미소를 지은 것을 가지고 원주민을 비웃는다고 주류 매체들이 닉 샌드만을 사회적으로 매장시켰습니다. 앞뒤 확인도 안 하고 청소년 한 명에 대해 선정적인 보도를 한 건데 이때 그를 변호한 이가 링컨 우드입니다. 결국 주류 매체들과 거액의 소송전을 벌여 이겼습니다.
링컨 우드 변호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역사적인 압승을 거두는 순간 폭스뉴스를 포함한 주류 매체들이 미국민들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다고도 말했습니다. 그와 함께 토드 맥머트리 변호사도 트럼프 대통령을 위한 무료 변론팀에 합세했습니다. 연방총무처도 바이든의 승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총무처가 인정을 해야 정권 교체 수순에 들어가기 때문에 바이든으로서는 큰 타격입니다. 이 조치로 바이든은 당선자가 아니라는 게 명백해졌습니다. 정권 인수위 같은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펜스 부통령도 모든 것이 아직 끝난 상태가 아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를 위해 싸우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으며 모든 합법적인 표가 계산될 때까지 우리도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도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를 위해 계속 싸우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굽힌다면 이는 잘못된 결정이 될 거다. 그는 폭스뉴스에서 적어도 서너 개, 어쩌면 10개 주 이상에서 표를 도난당했다는 증거들이 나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퍼스트레이디 멜라니아도 미국민들은 공정한 선거를 치를 자격이 있다. 합법적, 불법적인 표를 모두 따져봐야 한다. 완벽한 투명성으로 우리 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멜라니아가 트럼프에게 패배를 수용하라고 설득했다는 것은 거짓 뉴스입니다. CNN이 누군가에게 들었다면서 기사화한 것을 한국 매체들도 그대로 옮겼습니다. 이 문제로 트럼프와 멜라니아가 틀어져 이혼할 가능성까지 있다는 황당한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바이든의 성급한 승리 발표에 마크롱, 트뤼도, 존슨, 메르켈, 차이잉원 등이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트럼프가 확실히 역전하면 처지가 곤란해지게 생겼습니다. 반면 중공 외교부는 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왕원빈 대변인은 바이든 선생의 당선 선포를 주의 깊게 보고 있다. 대선 결과는 미국의 법과 절차에 따라 나올 것으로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공의 시진핑으로서는 당연히 조 바이든을 선호합니다. 조 바이든은 헌터 바이든 하드드라이브 게이트에서 밝혀진 것처럼 부자가 단단히 중공의 약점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바이든이 당선을 인정받지 못한 상태에서 좋아하는 티를 냈다가는 트럼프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 당장 트럼프를 자극해봐야 손해라는 계산이 깔린 겁니다. 이런 가운데 우한 폐렴 백신이 성공적으로 개발됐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파이저와 독일 바이오엔텍이 개발한 예방 백신은 임상에서 90% 이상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파이저 CEO 앨버트 브롤라는 백신을 발표하면서 인류에 있어 위대한 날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전 세계 수십억 명의 희망을 우리 어깨에 짊어졌다면서 이제 터널 끝에서 빛을 볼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화이자의 우한 폐렴 백신 개발을 축하했습니다. 그는 트위터를 통해 대선 전에는 FDA와 민주당이 백신 출시를 원하지 않아서 닷새 후에 나왔다. 내가 말한 것처럼 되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었으면 앞으로 4년 동안 백신은 없을 것이며 FDA가 그렇게 신속하게 승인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관료 체제가 수백만 명을 죽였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에게 우한 폐렴 백신 개발 성공은 또 하나의 호재입니다. 올 연말까지는 백신이 나올 거라는 말이 입증된 겁니다. 좌파인 쿠오모 뉴욕시장은 백신 개발이 바이든에게는 좋지 않은 뉴스라고 평가했습니다. 다시 말해 조 바이든에게 우한 폐렴은 부정선거를 은폐하는 수단으로 두고두고 사용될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